전북권 뉴스입니다. 어제 서해상과 내륙 지역에 내려졌던 강풍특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도내에도 강풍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고창의 순간 초속 이십구 점 팔 미터의 강풍이 불어 사월 지역 최대값을 경신한 가운데 강풍으로 건물 지붕을 비롯해 열네 개의 간판이 파손됐으며 가로수 이십여 그루도 뽑히거나 부러지는 등 예순한 건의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내몽골 지역에서 발원한 황사가 오전 중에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갯길 대형 교통사고가 잇따르면서 도내에서도 안개에 대비한 각종 교통시설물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안개 유도등과 안개 소산장치인데요. 잘 작동되고 있을까요? 이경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주군산 자동차 전용도로 공덕대교와 부안 동진대교에 설치된 안개 유도등. 다리 양쪽에 일렬로 공덕대교에는 서른여섯 개가, 동진대교에는 스무 개가 설치돼 있습니다. 안개 낀 날씨에 유도등을 통해 안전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많이 낀 날은 뭐 서행하는 수밖에 없죠. 뭐 음, 별다른 큰 방법이 없죠.
안개가 낀 날씨에 가봤습니다. 도로 안내판에는 서행하라는 글귀가 등장하지만 웬일인지 안개 유도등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날 가시거리는 사백 미터 안팎. 안개 유도등은 가시거리 이백오십 미터 이하에만 작동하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자동으로 지금 그냥 안개 시정거리 안 나오면 작동하도록 해놔가지고 네. 건수는 제가 여기서 파악된 자료는 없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설치가 시작된 안개 소산장치. 팬을 돌려 안개를 없애는 방식으로 국토부에서 개발한 이 장치는 개당 오천오백만 원 상당을 들여 김제 공덕대교와 군산 청하대교에 열 개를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사 시작 일 년이 넘었지만 완공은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설치도 더디지만 이 고가의 장비 역시 가시거리가 오십 미터 이하일 때만 가동되도록 설계돼 있어 실효성이 의문입니다.
만약에 뭐 백 미터 넘었을 이상 되는데 돌렸을 때는 안개 소산 효과 있을지는 장담 못합니다. 연구개발할 때 그때 했던 그런 게, 그런 상황하고 안 맞으니까요.
안개가 많이 낀다는 군산에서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하인 날은 일 년에 고작 칠 일 정도. 가시거리 오십 미터 기준인 안개 소산장치는 일 년 가야 가동하는 날이 있을지조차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안개 사고를 막기 위해 도입된 안개 저감 특수장비가 현실에 맞지 않는 개발로 예산만 낭비하는 건 아닌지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전라북도가 오는 이십이일 국회의원 당선인을 초청해 정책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전라북도는 국회의원 당선인들을 초청해 전북의 현안 산업을 설명하고 관련법과 국가 예산 분야의 지원을 위한 초당적인 협력을 부탁할 계획입니다. 도는 지역 정치권에서도 여야를 아우르는 폭넓은 협조가 가능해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상임 공동대표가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총선 이후 처음으로 전북을 찾았습니다. 안 대표는 오늘 오후 전주에서 정동영과 김관영 등 도내 당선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한옥마을을 돌며 시민들에게 총선 과정에서 지지를 보내준 데 대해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국민의당은 이번 총선에서 전북 지역 국회의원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을 배출하며 도내에서 가장 많은 국회의원을 배출했습니다. 지은 지 삼십 년이 넘은 전주역은 편의시설이 부족해서 이용객 불편이 적지 않습니다. 코레일은 대합실을 넓히고 주차장도 확대해서 서비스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전주의 대표 관문 가운데 하나인 전주역. 휴일을 맞아 관광객들로 종일 북적입니다. 역 앞은 대중교통과 차량이 뒤엉켜 혼잡하고 대합실은 북적거립니다. 하지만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 적지 않은 이용객들은 열차 시간을 기다리며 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전주 한옥마을이 국내 대표 관광지로 부상한 데다 지난 이천십일 년 케이티엑스까지 들어오면서 이용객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한 해 이용객이 이백구십만여 명에 이르지만 건물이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넘은 탓에 편의시설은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좀 이렇게 그 공간도 좁고 관광객들이 좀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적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는 좀 소화하기가 좀 힘든.
하지만 올해부터는 편의시설 개선 사업이 진행되면서 불편이 차츰 해소될 전망입니다. 코레일 전북본부는 우선 칠억여 원을 투입해 열차 길이보다 짧았던 승강장 지붕을 백이십 미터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대합실도 실내를 재배치하고 내부 화장실을 신축 건물로 빼내 공간을 충분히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차량 이용객을 고려해 주차면도 기존보다 이십 면 이상 늘려 편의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택시와 버스로 인해서 정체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주시하고 협의해서 버스의 회차지 변경 등에 대하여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 개선에 첫발을 뗀 전주역이 관광객이 다시 찾고 싶어하는 역으로 탈바꿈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창업기업을 스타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협업 체계가 구축됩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전북지방 중소기업청 등 십여 개 기관이 초기 정착에 어려움을 겪는 탄소, 농생명, 문화 관련 창업기업의 애로사항을 지원하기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기관들은 자금 조달을 비롯해 마케팅과 연구개발, 인력 확보 등에 대한 진단과 해결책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무주 덕유산 국립공원에서 패러글라이더와 행글라이더 비행이 제한됩니다. 덕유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자연훼손 방지와 탐방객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초경량 비행장치 운영을 십 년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무소는 초경량 비행장치가 이착륙 과정에서 조종사뿐 아니라 탐방객의 안전에도 지장을 줄 것으로 판단된다며 위반 시 최대 삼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지역 노후 아파트 열한 개 단지에 대해 환경 개선 사업이 추진됩니다. 익산시는 사용 검사 후 십 년 이상 경과된 공동주택 가운데 열한 개 단지를 선정해 단지별로 천만 원 범위 내에서 환경 개선 사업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공동주택 단지는 공용시설물 중 단지 내 도로, 주차장과 가로등, 정자, 벤치 등에 대해 정비 사업이 오는 시월 말까지 시행됩니다. 전주시가 아동 청소년의 정서 안정과 원만한 관계 형성을 위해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한 정신건강 프로그램 학교를 부탁해를 운영합니다. 학교를 부탁해는 전주시가 지난해 시작한 사업으로 올해는 일곱 개 학교 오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하며 생명 존중과 배려 등을 포함하는 네 차례 교육으로 구성됩니다. 아동 청소년기 우울증은 사춘기와 혼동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고 충동적인 감정 변화를 알아챌 수 있는 또래 관계 형성과 유지가 중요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군산 지역 유휴 항만 부지를 개발해 운동과 휴식시설을 조성하기 위해 내항 호안 배후부지 정비 사업이 추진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올해 실시 설계 용역을 마무리한 후 내년 공사에 착수해 이천십팔 년까지 칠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군산 내항 호안 배수부지 이만 육천 제곱미터의 친수 공간을 조성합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